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경제도 비상 상황입니다. 거대 야당은 기초과학연구 미래 성장 동력 예산도 대폭 삭감했습니다.
메디치미디어 시청자 여러분, 정말 뜻밖의 윤석열 대통령의 3차 담화가 발표됐습니다. 김영환 의원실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국회에 계엄군이 들어왔던 3일 밤을 지나고 처음 만났었는데 일주일이 딱 지났어요.
네. 네.
근데 오늘 저렇게 또 괴상한 소리를 듣게 된 바람에 질문지가 하나도 필요 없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윤석열 대통령 3차 담화문 어떠셨습니까?
음.
들으시고.
반국가 세력이라고 스스로 이제 비상계엄 선포 이유를 이제 얘기했잖아요. 국회를 범죄소굴로 지칭하고 종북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자는 대통령 담화했잖아요. 비상계엄 할 때. 지금 반국가 세력은 딱 윤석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을 모면하고자 지금 반국가 세력들의 총집결을 요구하는 준동을 지금 담화를 한 거다. 그래서 국민들 간의 싸움을 부추기고 본인의 반헌법적인 문제를 회피하고자 한다라는 생각입니다. 본인의 범죄를 지금 일부 세력들, 반국가 세력들의 준동을 언급하면서 책동하는 거다 지금.
그러니까 1차 계엄 선포는 정말 완전히 한밤중에 깜짝 쇼를 했는데 오늘은 그런 상황에서 자기를 지지하는 세력에게 당신들이 일어나야 한다.
네. 네. 음.
특히 구체적으로는 국회에 지금 탄핵 투표가 예정돼 있잖아요.
네.
예, 14일. 사실 국민의힘의 표단속의 의미로 저는 확 이렇게 와닿았어요.
네. 그러니까, 네.
그렇게 봐야 되겠죠?
네. 그거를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국회의원들한테 자기 친윤 세력들한테 끝까지 막아라, 이런 거 메시지 하나고요. 두 번째는 마지막까지 자기가 정당했다라는 얘기를 통해서 국민들을 또 갈등의 혼란 속으로 지금 집어넣고자 하는 그런 의도 같아요. 그래서 이 탄핵 절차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방해하는
예.
반동이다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김에 시청자분들께 그간 일주일 사이에 속속 드러나고 있는 윤 대통령이 3차 담화에 미처 담지 못했던 수정도 못한 채로 녹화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떤 포인트들을 기억을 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네. 네네. 일단 첫 번째 이제 반헌법적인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예.
일단 계엄령, 비상계엄을 발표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전시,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전시도 아니었고요. 사변도 아니었잖아요. 그 정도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었는데 비상계엄을 발동했다? 요건에 안 맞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되는데 이게 심의예요?
오늘 뉴스 봤더니 휴대폰으로 봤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국무회의 심의 절차도 제대로 거치지 않았고 부서도 안 했어요. 법률 위반이에요.
이 지금 당장 탄핵 투표는 국회의원들의 이제 역할이고 당장 해야 될, 동시다발로 해야 될 좀 조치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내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말이 정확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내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 어저께 발표했지만 검찰을 제외하고 공수처, 그다음에 국수본, 그다음에 군검찰 세 개의 조사기관들이 합동으로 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즉각 체포해야 돼요.
즉각 체포.
즉각 체포해야 돼요. 이 사람은 지금 이 내란 행위를 정당화시키고 또 하나의 국가폭력 사태를 지금 조장시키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2의 제3의 내란을 지금 지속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즉각 체포해야 돼요. 구속시키고 구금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탄핵이 통과가 만약 되면 그때 대통령의 직무는 그때 정지가 되는 건데 대통령 직무 정지가 돼도 그냥 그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거니까, 그죠? 용산에도 그냥 있을 수 있는 거죠. 직무만 못할 뿐이지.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즉각 체포해야 한다.
체포해야 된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국힘 안에서 탄핵에 찬성하고 투표하겠다라고 밝힌 의원들이 지금 5명인가 6명인가 나왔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오늘 바로 윤 대통령의 저 3차 담화 직후에 한동훈 대표가 아주 빠르게 대처를 했어요. 뭐 사실 이미 기차는 떠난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그것만 들어보면은 탄핵 가결 가능성이
네, 저는 가결 가능성이 매우 이제 높아졌다고 보고요. 명확하니까요. 이 내란이라는 것에 대해서 증거들이 지금 나왔잖아요.
우리 의원님께서 저 담화를 듣고 또 혹시 논리적으로 무장하고 준동할 <laughs> 내란 동조 세력들께 한 말씀을 해주십시오.
지금 저한테도 지금 내란 동조 세력들이 문자가 계속 옵니다.
뭐라고 오는데요?
예, 탄핵 반대, 자유민주주의 수호해달라고.
아,
이거는 저는 국민의힘 알바들인 것 같아요. 본인들이 수없이 많은 문자를 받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로부터 또 전광훈 같은 이런 극우 반국가 세력들이 또 준동하는 계기를 만들 것 같은데요. 다 내란입니다. 모두 내란 행위에 다 포함시킬 수 있는 반국가 행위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께서는 절대 동요하지 마시고 반드시 탄핵을 저희들이 이루겠습니다. 가뜩이나 이 경제가 엉망인 상황에서 비상계엄 이후에 뭐 주식시장, 자본시장, 금융시장, 외환시장 지금 다 난리지 않습니까? 저는 탄핵이 또 경제고 민주주의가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안정된 마음을 가지고 국회 믿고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투표까지 국회 잘 지키시고 건강하게 투표 잘하셔서 저희에게 좋은 소식을 들려주십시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메디치미디어 시청자 여러분, 특집으로 한번 김영환 의원실에 다녀갑니다. 감사합니다.